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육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너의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일리노이의 메리루 파크 글입니다. 자라나면서 나는 많은 상처로 괴로움을 겪었습니다. 내가 당한 억울한 사정을 어떤 그리스도인 형제에게 말하면서 나는 <clears throat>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분은 내가 내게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지 않았다는 지적을 했습니다. 나는 당당하게 항의를 했습니다. 아니, 난 용서했습니다. 난 누구에게도 그런 일을 하지 않았어요. 실제로 나는 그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그의 반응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아픈 감정이 전혀 없이 과거를 말할 때 비로소 그분들을 진정으로 용서했다고 할 수 있답니다. 그럴 때 상처가 완전히 아물게 됩니다. 그분의 말은 나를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분은 내게 상처를 입힌 사람을 진정으로 용서했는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 힘든 일을 자꾸 되새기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을 생각하게 했습니다. 나는 나의 아팠던 과거를 되살림으로써 나 자신에게 계속해서 상처를 입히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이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씻어 주십사, 깨끗하게 다 씻어 주십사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과거의 고통이 많이 완화되었습니다. 이제 나는 과거의 일들을 원망하는 아픈 마음과 분한 마음, 그런 마음 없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일은 빙그레 웃으면서 생각하는 여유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여러분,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향료로 여러분들 치료하십니다. 길르앗의 그 향료를 가지고 여러분들 치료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종류의 상처, 아무리 크도 아무리 깊어도 다시 생각하면 꼭 죽을 것 같은 그런 아픔까지도 얼마든지 치료하실 수가 있습니다. 길르앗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치유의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과거의 상처를 드러내 보이고 하나님의 치료를 요구할 때 하나님 기꺼이 치료해 주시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혼자서 상처를 붙들고 괴로워하고 또 괴로워하고 당하고 또 당하는 어리석은 성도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필경은 오히려 그 상처와 아픔 때문에 더 큰 기쁨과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